네, 피스윕 당했습니다. 만루 상황 두 번이나 왔는데 점수 못 내면 져야죠. 어떡하겠습니까? 안타 개수 비슷한데 우리 팀 잔루는 몇 개야 도대체. 오늘 비 오기를 그렇게 기도했는데 비가 안 왔어요. 박승욱 1회 실책 2번, 3자 범퇴 이닝이 1실점이 되는 마법. 홍민기 이번 시즌 처음 올라왔는데 힘을 실어주지는 못할 망정 이학주랑 수비위치 교체하긴 했습니다만은 참 아쉬웠고요. 1회 말 전준우 선수가 수치타도 아닌 영양 만점 역전 투런 홈런 때려서 1대2로 역전을 했는데 앞서 말씀드린 만루 2번 못 살린 것 중 첫 번째 만루 상황 2회 말이죠. 유강남 선수 무사 1, 2루에서 병살성 타구 쳐내서 병살 당할 뻔했는데 정말 아찔했는데 다행히 진짜로 다행히도 상대 수비 미스 있어서 선행 주자만 아웃됐어요. 박승욱 선수 아까 박살난 수비 만회하듯이 적시타 쳤어요. 상대 선발 내려갔죠. 1사 만루, 고승민 좌익수 플라이, 레이예스 땅볼, 만루 무득, 스코어 1대3. 네, 오늘 양측 선발 2군에서 갓 올라와서 이번 시즌 처음 등판한 선수들이었습니다. 대체 선발 LG 강효종 선수, 롯데 홍민기 선수였죠. 강효종 선수는 2회 말에 바로 내렸고 우리 홍민기 선수는 3회 초에 내려갔습니다. 2군에서 19와 3분의 2이닝, ERA 1.37. 김태형 감독도 기대하던 선수였는데 3회 초에 갑자기 변화구 제구가 안 되면서 못 맞는 볼 2개, 안타 하나 맞고 내려갔어요. 이렇게 1점 추격 허용 2대3. 좀 직구를 많이 사용을 해봤으면 어땠을까? 직구 너무 좋던데 왜 자꾸 변화구를 이렇게. 그래요. 볼 배합은 뭐 저기 포수가 알아서 하는 거겠죠. 네. 이것까지도 뭐라고 하면 너무나 슬프지 않겠습니까? 그렇습니다. 4회 초 견제로 도로 잡다가 3루 주자 홈인 3대3. 안타 없이 점수 내주는 것도 또 어이없게 점수 내주고. 그래도 6회 말 8타석 무안타 침묵을 깬 동점 상황에 귀중한 2루타 승부처라고 판단한 감독의 대주자 교체. 윤동희 안타 다시 한번 깬 균형 3대4. 이대로 막았으면 너무너무 좋았을 텐데. 7회 말 1점 차 너무 불안한 롯데 도망갈 수 있었는데 절호의 찬스였는데 1사 1, 3루 다시 한번 꺼내는 대타카드 한동희를 고의사구. 두 번째 만루 이학주 타석에서 대타 김민석 개같이 땅볼 개같이 병살 그냥 병살 땅볼 병살. 어제 투수 다 썼어요. 1점차 못 지킨다고. 불펜진 터졌죠. 8회 초 멸망. 최준용 전미르 연투 못 버텼고 홈런 한 방씩 맞았어요. 3점 6대4. 대주자 대타 불펜. 벤치 있는 자원 다 갖다 써도 안 돼요. 지금 이 우리 팀 롯데자이언츠 현 주소입니다. 스윕패 피스윕 축하합니다. 뭐 안 돼요. 이기라고 하늘이 그냥 갖다가 받쳐주는데도 이기기 싫다고 걷어찹니다. 뭐 어떡하겠어요. 져야죠 그러면. 그래서 이제 이 팀의 야구를 어떻게 바라봐야 될지. 5연승 했으니까 5연패 채우고 싶은 건지 모르겠습니다. 저는 이 힘든 야구 여러분과 함께 보고 있으니까요. 아프리카로 놀러와 주세요. 안녕.